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코로나19로 등교 수업이 어려운 학교에서는 학업 공백 우려가 크지만 전교생 300명 미만의 소규모 학교는 매일 등교해 대면 수업을 할 수 있는데요. 학생 수가 줄어들어 폐교 위기까지 겪었던 하동의 한 작은 학교가 특별한 수업으로 학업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김효경 기자입니다.
경남 하동의 한 초등학교, 전교생 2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주일에 한 차례 꿈동이 1분 스피치 수업에 참여하기 위해서입니다. 발표에 나선 학생은 자신이 직접 준비한 내용을 전달하고 경청한 학생들은 궁금한 내용을 질문하고 감상평도 남깁니다.
1분 스피치를 하려고 글자도 쓰고 외우기도 했고 처음에는 1분 스피치가 떨렸는데 해보니까 재밌었어요. 다음에는 더 잘할 것 같아요.
1학년부터 6학년 모두 발표 주제를 골라 자료를 만들고 연습하기까지 모든 과정을 스스로 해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에 따라 등교 인원을 제한하고 있지만 전체 학생 수 300명 미만인 소규모 학교는 대면 수업이 가능합니다. 전교생이 25명인 하동 북촌초등학교는 이 지침에 따라 코로나19 속에서도 대면 수업을 이어가고 있는 겁니다. 개교한 지 약 100년, 학생 수가 줄어들어 폐교 위기까지 몰렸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학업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자기가 뭔가 해낼 수 있다는 성취감, 특히 성취감을 많이 느끼고, 그리고 뭔가 이제는 나한테 어려운 일은 내가 헤쳐나갈 수 있는 자신감, 그런 것들이 생겨난 것 같아요.
학생 수가 적은 단점을 장점으로 활용한 작은 학교가 맞춤형 특별 수업으로 코로나19를 지혜롭게 이겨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효경입니다.
경상국립대와 한국국제대, 진주보건대, 연암공대 총학생회장단은 오늘 LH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LH 본사 분할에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총학생회장단은 LH를 토막내 신규 채용을 줄이고 지역인재 채용을 백지화하는 것은 지역 대학생을 배신하는 행위라고 말했습니다. 강민국 박대출 의원도 오늘 구윤철 국무조정실장을 만나 일단 쪼개고 보자는 식의 LH 분할은 경남 미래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라며 졸속 추진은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LH 혁신위원회가 직원들의 부동산 투기를 뿌리뽑기 위해 혁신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 혁신위는 임직원의 부동산 보유 현황 등록과 내부 정보 유출 방지 시스템 구축, 다주택자 승진 제한을 제안했습니다. 또 최근 불거진 매입 임대주택 사업과 관련한 직원의 부당이득 의혹에 대해 전수조사를 벌이기로 하고 입찰과 심사에 직원을 배제하는 등 전관 특혜도 없애기로 했습니다.
오는 9월 열리는 함양 산삼항노화 엑스포의 개막 100일을 앞두고 성공을 기원하는 추진 상황 보고회가 오늘 함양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조직위는 코로나19 속에서도 방역을 강화하며 대면과 비대면 행사를 동시에 준비하고 수출 상담회와 온라인 판매 기획전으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엑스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